Oh my God, 출발. 오케이. 오, 깜짝이야.
아니, 놀랐죠?
아, 네, 올라가세요.
예, 끊어주네요.
아, 이제 못 끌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Let's go. 추워, 추워. 오, 예. 안녕하십니까, 소울맨입니다. 네, 오늘 옥녀봉, 저희 동네 옥녀봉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근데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자, 여기가 하루에는 적게는 한 50분, 많게는 한 100에서 120명 정도 평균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저희 동네 산입니다. 근데 동네 산이다 보니까 막 특별한 장비를 갖추고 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주 오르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 굳이 사진을? 네, 굳이 사진을? 정상석 사진을? 근데 저는 다르거든요, 생각이. 저는 매번 찍어요, 정상석 사진을. 여기 지금 벌써 한 144번째 산행인데요. 그때그때마다 기분이랑 느낌이랑 감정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데크 있는 데다가 제가 셀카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삼각대를 오늘 설치를 한번 해보게 첫 번째 전망. 첫 번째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아, 30분이요?
30분에 올라와요?
예. <laughs>
저는 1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laughs> 예.
<laughs> 아, 어디다 설치하냐. 그 잠깐만 계셔보세요. 네. 여기다 제가 뭘 좀 설치하려고 그러는데, 여기가 좋네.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여기가 괜찮겠네. 오케이. 여기다가 사진 이렇게 혼자 찍으실 수 있게 요거 셀카봉 좀 설치하려고.
네.
<laughs> 딱 여기가 좋네.
오셨어요?
걸어왔어요.
<laughs> 옷이 흠뻑 다 젖으셨네. <laughs> 와.
사장님 얼마나 걸리셨어요, 여기까지요? 시간 안 재봤어. 시간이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설치를 끝냈습니다. 여기서 딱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설치 완료. 네, 이렇게 설치하시고, 네, 이쪽 가서 찍으시면 됩니다. 제가 각도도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오.